레위기에 있는 두 구절은 직접적으로 동성애의 문제를 언급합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이 절에 너는 여자와 교합함 같이 남자와 교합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레위기 이십 장 십삼 절입니다. 누구든지 여인과 교합하듯 남자와 교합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이 두 직접적인 구절을 통해서 알아보고 싶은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이 구절에서 금지된 죄는 무엇인가? 그리고 둘째로 이런 명령들이 오늘날 기독교인들에게 어떤 영속적인 의미를 가지는가입니다. 먼저 이 구절에서 금하는 죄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해서 레위기에 보여지는 큰 주제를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거룩 또는 거룩함이라는 단어가 레위기서에 여든일곱 번 나옵니다. 거룩은 레위기서 전체의 주제이죠. 하나님의 거룩성을 출발점으로 해서 거룩한 사람, 거룩한 옷, 거룩한 땅, 거룩한 장소, 거룩한 도구와 물건들, 날과 법과 제사장의 나라에 대해 말씀합니다. 이 큰 주제 아래에서 레위기 십칠 장에서부터는 본격적으로 거룩한 법령에 대해 말씀합니다. 그 후 곧바로 레위기 십팔 장에서는 성적인 행위와 관련된 거룩함에 대해 말씀합니다. 레위기 십팔 장은 성에 대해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말해주지는 않지만 기본적인 규칙을 줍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이 절과 이십 장 십삼 절에서 나오는 죄는 그리스에서 행해졌던 것과 같이 노인과 젊은 청년과의 동성애 관계에만 해당하지 않습니다. 남자라는 일반적인 단어를 사용하고 있죠. 본문에 여자에게 하는 것과 같이 라는 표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구절은 확실히 동성애 행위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깊게 고찰해야 할 것은 성적 행위에 관련된 사람들의 성별이지 나이가 어리고 많고가 문제가 아닙니다. 그들 두 사람은 가증한 일을 행했다라는 이십 장 십삼 절의 말씀은 동성애 행위를 한 양쪽 모두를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법은 남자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추행을 당했거나 도움을 요청할 수 없는 장소에서 행해졌을 경우에 여자에게 어떤 형벌도 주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동성애 성행위가 강간에 의한 것이라면 오직 공격자만 죽임을 당합니다.
레위기서는 자발적이지 않은 동성애 성적 행위에 대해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창세기에서 보여지는 결혼과 성적 관계에 대한 신적인 계획은 역시 레위기에서도 거룩한 법칙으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로 이 구약 성경이 말하는 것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가? 이런 구절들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으며 이런 금지를 하나님의 변함없는 윤리 가치로 가져야 할 이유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율법의 어떤 것도 폐하러 오지 않으셨다고 말씀합니다. 확실히 새 언약의 제자들은 구 언약 아래에서의 삶과는 다릅니다. 모든 음식은 깨끗한 것으로 선포되었고 전체 제사제도와 제사장 그리고 희생물은 대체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을 완성하러 계획된 목적을 성취하러 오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레위기를 비롯한 구약의 내용을 자동적으로 무시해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것이고 기독교인들을 위해서 유익한 것이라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은 말씀합니다. 심지어 이제는 쓸모없어 보이는 구약의 희생 제도도 여전히 영적인 예배와 참된 제자도의 본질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 그리고 십팔 장 이십이 절과 레위기 이십 장 십삼 절에 있는 기본적인 원리는 하나님은 동성애 행위를 승인하지 않는다, 이것 이상입니다. 우리는 구약의 가르침에서 해방되었다는 핑계를 댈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레위기는 모호한 것으로 혹은 주변적인 것으로 다루어야 한다고 신약 어디에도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예수님은 레위기서를 자주 언급하셨습니다. 신약에서 약 열 번 정도 말하고 특히 베드로와 바울은 레위기서를 거룩으로 부르시는 책이라고 인용하고 있습니다. 신약의 저자들은 성경 중에서 가장 거룩함이 잘 나타난 레위기서로 돌아가서 거룩한 삶에 대한 교훈과 훈계를 발견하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에서 바울은 직접적으로 모세의 법, 특히 레위기 십팔 장 팔 절, 이십이 장 삼십 절, 이십칠 장 이십 절에 근거해서 근친상간의 죄를 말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동성애 죄도 말합니다. 즉 바울은 여전히 기독교인들을 구속하는 도덕적인 의무를 레위기에서 발견했던 것입니다. 구약의 성적 윤리는 희생제사 제도처럼 폐지되지 않고 초대교회로 이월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과 디모데전서 일 장 십 절에서 바울은 알세노코이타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는 두 단어의 합성어인데 신약성경에 딱 두 군데에 있습니다. 직역하면 남자와 침대에 눕는 자일 것입니다. 남색하는 자라고 번역했는데 만약 성경을 지금 이 시대에 번역한다면 동성애하는 자라고 번역할 겁니다. 실제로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표준 새번역 번역은 동성애를 하는 사람들이라고 번역했습니다. 많은 수정주의 학자들도 바울이 레위기서를 통해서 이 단어를 만들었다는 것에 동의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본질적인 문제에 접근하지 않고 나이든 남자가 어린 소년을 겁탈한 경우를 말한다, 혹은 절제되지 않는 도덕적인 해이함을 말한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구절이 말하는 것은 동성애의 성행위를 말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네 번째로 레위기는 동성애 행위를 고발할 때 아주 강한 언어를 사용합니다. 그것을 가증한 것이라고 부르고 있죠. 레위기를 제외하고 구약 성경에는 에스겔서에서 마흔세 번, 구약의 나머지 책에서 예순여덟 번이 등장합니다. 히브리어로서 가증하다라는 것은 토에바인데 보통 이것은 심각한 죄를 의미합니다. 토에바를 단순한 사회적인 금기사항 또는 절차상의 불결함 등으로 축소시킬 수 없습니다. 수정주의의 입장에서 글을 쓰는 작가들이 지적하는 것처럼 레위기 십팔 장에서 모든 성적인 죄는 가증하다라는 단어로 묶여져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중에서도 남자와 남자의 성적 행위는 가증한 것으로 특별히 지적되었습니다. 해당하는 두 당사자에게 사형의 형벌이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눈에 그 범죄의 심각성이 어떠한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레위기 십팔 장과 이십 장 이 두 장에는 남자와 여자의 일부 일처제라는 틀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에서부터 일탈되는 성적인 죄가 하나씩 나열되어 있습니다. 생리 기간 중에 있는 여인과 관계한 죄, 이웃의 아내와의 성적인 관계, 그리고 다른 남자와의 성적 관계, 마지막으로 동물과의 성적 관계, 이렇게 그 악한 정도가 점점 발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레위기 이십 장 십 절로 십육 절에서 죄의 열거가 이웃의 아내와의 관계로부터 가족과의 성적인 관계로, 가족의 어린아이들과의 성적인 관계로, 다른 남자와의 관계로, 한 명 이상의 사람과의 성적인 관계로, 동물과의 성적인 관계로, 그리고 동물과 성관계를 맺기 위해서 남자의 역할로서 동물을 취하는 여자의 성관계로 발전하는 것을 봅니다. 여섯 번째로 레위기 십팔 장과 이십 장에서 성적인 윤리는 신약에서도 정확하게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간음, 근친상간, 일부 다처제 모두 여전히 죄라고 판단하고 거절되고 있습니다. 다른 성적인 죄들이 폐지되지 않았는데 유독 동성애 행위만을 폐지한 것으로 보는 것은 이상한 해석 방법입니다. 특별히 동성애 행위의 거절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깊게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것을 고려해 볼 때 이런 해석 방법은 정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레위기의 중요성과 그 영속성에 대항하여 이루어지는 고소는 처음에는 듣는 이를 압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논증은 어떤 근거도 없는 하나의 슬로건에 불과합니다. 성경을 진지하게 연구하는 어떤 사람도 구약과 신약과의 관계를 세우는 것을 방심하지 않습니다. 레위기서는 예수님도 읽고 예수님도 믿는 성경의 한 부분입니다. 예수님이 폐지하기를 원하지 않는 성경이죠. 거룩한 법 조항들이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을 어떻게 보여주고 있으며 어떻게 우리는 거룩한 백성의 삶을 살아야 하는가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레위기의 명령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뉴욕 핸더슨 신학교의 이드보라였습니다.